애굽에 팔려가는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절대로 불신앙하지 마세요. 옆 사람한테 이야기하세요. 절대로 불신앙하지 마라. 여보세요. 절대로 불신앙하지 마라. 우리는 막 난리치고 불신앙하다가 대표적인 게 뭐죠? 홍해 앞에 갔던 이스라엘입니다. 출애굽했을 때는 할렐루야 했겠죠. 근데 웬걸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오니까 그래도 모세를 믿음으로 따라가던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완전히 뚜껑이 열린 거예요. 이 모세한테 뭐야? 우리가 저기 애굽에 있을 땐 그래도 잘 먹고 잘 자랐는데 우리를 출애굽에서 끌고 간다 하더니 결국은 홍해 앞에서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 데리고 와가 우리 자녀들과 우리를 다 여기서 죽이려고 하냐. 빨리 우리들 중에 대장을 다시 뽑아서 저 애굽 바로왕 앞에 가서 엎드리고 다시 우리가 가서 종살이 잘하겠다라고 화친을 맺자. 막 불신앙에 불신앙에 불신앙을 합니다. 수단, 방법, 대책을 다 씁니다. 말씀은 분명히 가나안 땅 가는 건데 앞에는 홍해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니까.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딱 두 손 들고 매달려야 돼요. 그때 모세가 가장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너희는 가만히 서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여호와의 구원이 바로 신약 성경 단어로 예수라는 단어입니다. 여호수아, 호세아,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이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 그게 동일한 말이에요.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봐라. 예수님 바라봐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라니까. 가만히 서 있으라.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애굽 군대 길을 막아버리고 불가능하게 보이는 홍해 바다를 열어버렸어요. 그 바닥에 질퍽질퍽한 땅을 밟도록도 안 하고 동풍으로 말려가지고 질퍽질퍽하지 않고 마른 땅을 밟고 지나도록 좌우에 벽이 되도록 만들었다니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아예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 가까이 왔을 때 오토매틱으로 쫙, 옛날에 10개 영화에 보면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을 때 홍해가 쫙 밀려갈 때 얼마나 멋있습니까? 저 어릴 때 저희 어머니랑 영화관 가가지고 그 막 교회에서 다 가서 봐야 된다가 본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저 어릴 때만 해도 거의 한 35년, 40년 전 아닙니까? 그때 CG도 어색했을 건데 10개 영화 그 홍해가 쫙 갈라지는데 막 그때 막 전부 다 일어나 박수 치거든요. 홍해가 진짜 멋있더라고. 그 큰 영화관 브라운관에 홍해 바닷물이 쫙 갈라지면서 길이 열리는데, 아니 미리 홍해가 쫙 열렸으면 할렐루야 이러면서 역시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 가는 게 하나님 계획이구나 그랬을 겁니다. 근데 웬걸 홍해가 막고 있는 거예요. 모든 기대와 소망을 다 버리게 만든다니까. 지금 모든 기대와 소망을 한 2% 3% 가지고 있는 분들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원래 당대 세계복음화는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시작해서 하나님이 진행하고 하나님이 완성해야 돼요. 우리는 그걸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언약 붙들고 기도하는 거라니까. 모든 기대와 소망을 완전히 내려놔야 된다. 완전히 절망을 해야 완전한 희망을 붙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기대와 능력과 수단과 방법을 내려놔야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완성한다는 걸 믿게 돼 있다니까. 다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팔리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힘든 겁니다. 힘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 때문에 완벽하게 우리는 응답받고 인도 속에 있는 것이다. 절대로 불신앙하지 말고 내게 주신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누리면서 체험하세요. 모든 핍박시험 환난을 누려야 된다니까. 우리는 이미 왜 하나님의 성경을 주셨습니까? 이미 해당 다 결론을 준 거예요. 눈에 보이는 허상에 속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실상, 눈에 보이는 수많은 상황 현실에 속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을 딱 붙들고 일어나세요. 뭐라고 외칩니까? 오늘날 가만히 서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봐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어디서? 홍해 앞에서 외쳐야 된다는 거. 어디서? 골리앗 앞에서 외쳐야 돼요. 어디서? 풀무불 앞에서 외쳐야 돼요. 어디서? 사자굴 앞에서 외치는 겁니다. 그 나와가지고 다 뭐 응답된 이후에 외치는 게 아니에요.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먹 딱 쥐고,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그렇습니다. 한 번도 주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변경된 적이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변동된 적이 없다니까. 하나님은 완벽하게 언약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은 불신앙하고 언약 바깥으로 떨어져 버리고 수단 방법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막 그 교통 트래픽이 굉장히 막 그 러시아워 타임에 막 막혀 있어요. 막 운전 머리 쓰는 사람들이 GPS를 가지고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막 길을 찾으러 갑니다. 근데 웬걸 원래 있는 길로 그냥 기다렸다 쭉 가는 사람은 다 나중에 늦게 오는 사람들이 많아. 왜? 막 수단 방법을 다 씁니다. 머리가 좋을수록 별의별 수단과 방법과 전략, 내 경험, 내 생각, 내 계획, 내 판단 가지고 막 몸부림칩니다. 절대로 인본주의 쓰지 말라니까요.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구나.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팔리게 된 요셉처럼 우리에게는 당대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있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이 있습니다. 이 언약 딱 붙들고 절대로 불신앙하지 마시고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에 추석 명절 기간에 수많은 친척 친지들을 만나면서도 가문복음화, 후대복음화로 해서 기도하시고 정말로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신 그 꿈 때문에 결국은 흉년 만난 시대에 애굽으로까지 곡식을 사러 와서 결국 고센 땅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냈던 요셉처럼, 그래서 예수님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와 저주를 짊어지시고, 요셉이 팔린 것처럼 예수님도 자기 제자 가룟 유다에게 은 30개 팔려서 정녕 죽었다가 부활하고 승천하심으로 누구든지 단번에 영혼이 하나님 만나도록 길을 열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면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면 사탄 마귀 귀신 사망권세 깨뜨리고 승리한 길을 완전히 열었습니다. 결국은 요셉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형들과 야곱까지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큰 구원을 이뤘어요. 형들이 나를 판 게 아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우리의 후손들을 살리기 위해 나를 앞서 보내신 거다. 할렐루야. 결국은 주신 꿈 때문에 팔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천병처럼 먼저 앞서 보내셨다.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지역 살리는 이 시대의 요셉처럼 부르셨다. 그래서 상황이 구덩이에 떨어져 있고, 상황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상황이 아예 종신형 감옥 속에 들어간 것처럼 비참한 상황에서도 절대로 우리에게 주신 꿈과 그 말씀을 놓치지 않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고 참된 신앙 고백하고 참된 믿음의 고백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주신 꿈 때문에 팔리게 된 요셉이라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지금 가장 어려운 구덩이에 떨어진 상황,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감옥에 떨어져 있는 상황처럼 어려운 상황에 일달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꿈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언약, 우리에게 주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성경의 복음을 놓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참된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을 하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체험하는 최고의 한 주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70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214장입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찬송드리겠습니다. 공헌 찬송가 270장 드리면서 준비한 예물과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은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정략 선교사님 교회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아마 금요일부터 해서 지금 다음 주까지 추석 명절이시죠. 이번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아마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상황적으로 많이 어려운 추석 명절입니다만은 추석 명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새 힘을 얻으시고 또 가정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더 기도하시는 그런 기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는 추석 뭐 이런 거 잘 없거든요. 뭐 저희들은 별 그게 없는데, 한국은 보니까 지금 뭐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려움 속에 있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상황으로 나를 두고 계신가? 그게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고 계속 믿음 고백하세요. 진짜 참된 감사를 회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역사하는지를 꼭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회도 아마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나 상황적으로 좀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장로님들이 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고, 저희 미국에서도 하여튼 지금 코로나가, 미국은 이제 미국 사람들은 그냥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with Korea, 코로나와 같이 살아야 된다. 뭐 죽는 사람 죽고 확진되는 사람 확진되고 안 되는 사람 살고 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도 보니까 지금 뭐 70% 80% 이제 주사 맞는 분들이 있는데, 다른 나라들을 볼 때도 그 뭐 2차까지 다 맞아도 계속 코로나가 있어요. 결국 코로나가 있든 없든 옛날에 우리 뭐 독감이나 이런 것처럼 그냥 넘어서야 되는데, 2021년을 잘 마무리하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제가 <clears throat> 11월 4일입니다. 미국에서 한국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착하게 되면 2021년 좀 마무리하고 2022년 저희 교회를 하나님의 계획들을 좀 찾고 뭐 그렇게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기도하시고 인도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보니까 뭐 태풍도 또 남부 쪽으로 잘 지나갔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영적으로 육적으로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요셉에게 주셨던 꿈처럼 결국은 수많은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를 살릴 그 꿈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살아야 될 이유들, 저희들이 기도하는 이유와 방향과 목적을 성경의 끝을 향하여 방향 맞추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과 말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게 될 것이지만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약속으로 붙잡는 사람들의 혼영과 영혼수와 생각과 마음을 찔러 쪼개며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 주간 붙들고 누리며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최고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절대로 불신앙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이 상황 현실 조건을 어떻게 바꾸어 가시는지 똑똑히 말씀 성취를 보며 똑똑히 기도응답을 보며 똑똑히 전도와 선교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인하여 팔리게 된 요셉이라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이 주신 당대 세계복음화의 완성의 언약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성경의 복음의 언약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과 문제가 와도 절대로 불신앙하지 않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며 성경의 복음만 전하며 성경대로 전도하며 성경의 끝을 향하여 달리기로 결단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마라나타 미셔널 처치의 모든 교역자들과 중직자들과 성도들과 우리 후대들 머리 위에 함께 동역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과 나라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